찬송가 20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0장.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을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그 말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잠언 2장입니다. 잠언 2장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내 귀를 불러 구하며 내 마음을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의를 구하는 자는 지식을 구하며 명철을 구하는 자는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의를 지키며 기뻐하는 것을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사람들이 의를 좋아하며 그 행실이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근신이 너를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한 자의 행위에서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한 것을 기뻐하며 악의 씨앗을 뿌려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지키며 네 하나님의 언약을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길을 떠나며 그의 하나님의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니라.
내가 너를 선한 자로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모두 다 지혜롭기를 갈망합니다. 지혜로우면 참 좋죠. 또 공동체 안에서 지혜로운 사람이 많이 모여 있으면 그것만큼 좋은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전에서 지혜라는 단어를 뜻이 뭔가 한번 살펴봤더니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사물의 이치를 빨리 깨닫고 사물을 정확하게 처리하는 정신적인 능력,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굉장한 지식이 발달했다고 보면 됩니다. 인류는 어느 때보다 지혜로운 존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생물학 고인류학에서 현생 인류를 학명으로 정해놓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이렇게 정의해놨어요. 사피엔스가 무슨 뜻이냐면 지혜롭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21세기를 살아가는 이 시대의 인류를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이렇게 했는데, 그만큼 지혜롭고 지혜로운 존재가 오늘을 살아가는 인류라고 말할 수 있죠. 비약적인 과학기술 발달로 인해서 시공간의 제약을 뛰어넘어 사는 세대가 요즘 세대입니다. 그로 인해서 사람들의 삶이 굉장히 윤택해졌어요. 집단지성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정보통신의 발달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넘어서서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이라는 그 매개체를 통해서 서로의 지식을 보완하고 더욱 완성도 높은 지성을 갖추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게 집단지성이라는 겁니다. 옛날에는 한 명만 똑똑했는데 이제는 한 명만 똑똑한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 지식을 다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세대가 됐다라는 거예요. 지구촌의 다양한 문제들이 실시간 공유되어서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은 다양해졌고, 그 다양함 속에서 인류는 더 많은 문제들과 씨름하면서 종전에 할 수 없었던 것들을 더 많이 일궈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의 상태로 보면 인류의 발전에는 끝이 없어 보여요. 끝이 없어 보여요. 인류는 무한히 성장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토록 지혜로운 인간들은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전 세계의 절반은 지금 굶주리고 있다는 거 아세요? 식량이 부족하기 때문이래요. 그런데 정작 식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 세계 인류 절반이 굶는 게 아니랍니다.
답은 있대요. 답은. 여러분, 답이 뭐냐면 선진국에서 육류를 소비하기 위해서 가축들에게 먹이는 그 곡물을 나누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의 기아는 단번에 해결될 수 있다. 그러나 결코 우리는 스스로의 어떤 기득권과 풍요를 나눌 마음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인류의 지혜라는 거예요. 이토록 지혜 있는 인류는 번번이 전쟁을 일으키고 서슴지 않게 생명을 앗아내는, 뺏어버리고 또 자연을 파괴합니다. 이것이 인류가 가진 지혜의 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는 이것을 끊임없이 증명해 주고 있어요. 오늘도 호모사피엔스 사피엔스들은 여전히 스스로 그것을 증명해 가고 있어요. 여러분, 세계 곳곳에 이상기온이 얼마나 일어납니까? 또 전쟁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요? 스스로가 스스로를 죽이는 것이 인류의 지혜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는 5, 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5절과 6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아멘. 여러분, 성경은 지혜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그분을 아는 것, 이게 지혜다, 이렇게 규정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를 사귀게 되면 그의 철학과 삶의 방식을 배워가듯이 인류가 진정 추구해야 할 지혜는 뭐냐면 하나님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배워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삶을 배워가는 것, 그게 지혜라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설명했듯이 인류의 지혜는요, 이기적인 인간을 넘어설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기적인 인간의 결말은 곧 죽음과 파멸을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또 창조와 창조에서 비롯된 생명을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는 늘 생명을 추구해요. 생명을. 그러기에 하나님의 지혜는 이방 민족에게까지 그것을 전파하기를 원했어요. 왜냐하면 이방 민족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한 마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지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구약에서 보면 이스라엘의 적국 아시리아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의 대언자 요나를 보냅니다. 누가 보아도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의 대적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조차 생명을 주기를 원했어요. 구원해 주시기를 원했어요.
여러분, 120년 전 우리 조선 땅, 여러분 복음의 불모지였습니다. 복음뿐만 아니라 사실 전 국토가 황폐해졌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발휘하셔서 선교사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의 물줄기를 이 땅에 이어가도록 해주셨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하나님의 지혜의 절정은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증명돼요. 스스로 구원할 수 없고 스스로 파괴하고 스스로 죽음으로 내모는 인생들을 자신의 아들의 희생을 통해서 생명을 부여해 준 사건, 그게 바로 십자가의 지혜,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은 새로운 창조이고 새로운 생명을 온 인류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의 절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그분을 통해 우리가 새로운 삶을 부여받았다면 이 땅에서 그분과 교제하는 삶을 통해서 그분의 생각을 배우고 그분의 지혜를 배워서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 길은 좁은 길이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찾지 않아 꽤 힘들고 곤고한 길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10절, 11절, 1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 즉 복음의 진리 안에 거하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성경은 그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과거의 죽음으로 가는 길을 청산하고 새로운 삶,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앞에 천길 낭떠러지가 있는 것을 안다면 누가 그 길을 가려고 하겠습니까? 안 가겠죠. 그러나 우리의 인생을 지옥으로 인도하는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성경을 표현을 빌리자면 지혜 없는 사람, 즉 악인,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 그러냐? 예수를 믿지 않아도 선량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틀리다라는 거예요. 다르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지혜를 믿지 않고 그 방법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인간의 눈에 선량해 보여도 실상은 죽음으로 걸어가는 이들, 즉 지혜 없는 자고 악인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결말을 오늘 본문 22절에 보면 이렇게 결말을 지어놔요. 여러분 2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하나님을 거부하는 악인들은 세상에서 사라지게 될 것을 마치 그냥 잡초처럼 뽑아버릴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잠언의 저자 솔로몬은 역사를 통해 지혜의 대명사다 이렇게 불려집니다. 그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그분과의 교제 속에 있을 때 그는 지혜의 보고였어요. 그리고 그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누리기까지 했죠. 하지만 그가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지혜를 믿었을 때 그의 길은 악인의 길이 됐어요. 그리고 그를 통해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분열되었고 많은 생명들은 파멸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도서를 통해 결국 그가 깨달은 게 뭐냐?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게 깨달은 게 솔로몬의 지혜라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삶은 제 아무리 화려해도 신기루에 불과하고 헛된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힘겨워서 사람의 지혜를 구하려는 그런 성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또한 사람의 지혜로 살아가는 그런 악인들의 부정된 그런 삶을 바라보면서 왜 마음이 이렇게 시험에 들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도 세상의 모든 지혜를 합쳐도 더 크고 강하고 영원하신 그 하나님께 여러분 나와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참된 지혜를 구하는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헤쳐나갈, 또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생명의 지혜, 참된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생명의 길로만 걸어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 한마디로 세상을 창조하신 주님, 주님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인류의 지혜는 늘 파멸과 죽음으로 이끌지만 주님의 지혜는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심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지혜 속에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생명의 길로만 걸어가는 귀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무리 세상의 지식이 아버지 하나님 발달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지혜의 길, 생명의 길로만 아버지 하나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 줄 수 없는 지혜 속에서 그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길, 진리의 길로만 걸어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 안에서 그 지혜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하루를 살아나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어떤 생각을 하든 어떤 선택을 하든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만 선택하고 걸어갈 수 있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 축복하시고 늘 지혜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생명의 길로만 걸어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